커리어 공략 팔 편 서비스베이 사용법. 서비스 베이는 화면처럼 불에 타버리거나 바람에 의해 파괴될 수 있는 부품들을 수납하는 공간으로 사용합니다. 또 날아갈 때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그냥 로켓 겉면에 여러 부품을 부착했으면 공기역학적으로 좋지 않았겠죠? 이렇게 서비스 베이를 열어서 태양광 패널에 빛을 공급하거나 안에 있는 부품들을 작동시키면 됩니다.